수산생명학과에 방문해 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강원대학교 일반대학원 수산생명학과는 2023년도에 신설된 학과입니다. 미래의 먹거리, 대서양 연어의 안정적 공급과 관련된 후방 산업을 선도해 나갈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자 하오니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지원 바랍니다.
미래 성장 산업의 수요에 대비한다는 측면이 있습니다. 지구촌 인구가 앞으로 큰 폭으로 증가하게 되면 양식 산업의 비중이 그만큼 늘게 되는데요. 주요 식량원이 될 수산물에 대한 개발, 그리고 부산물에 대한 연구는 인류의 미래를 위해서 꼭 필요한 분야입니다. 지금 전적으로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연어가 수입 대체 효과로 국산화가 이루어지게 되면 앞으로 한 1년에 20만 톤 정도가 이제 생산이 될 예정이거든요. 이제 먼 미래 얘기가 아니어서 지금 현재 이 수산물에 종사할 인력이 굉장히 지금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도전을 한다면은 이 미래의 주인공이 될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연어 스마트 양식과 바이오 산업은 미래의 산업으로 국민소득 10만 불을 목표로 하는 우리나라에 가장 적합한 강원도의 미래 산업이라고 생각됩니다. 어류에 대한 기초와 연어의 스마트 양식, 그리고 양식장의 수질 관리, 그리고 수산물에 대한 유통과 관리에 대한 연구와 공부를 할 예정에 있습니다.
예, 우리 수산생명학과는 일반 타 수산 관련 학과에서 배우는 내용 외에도 어류학, 부산물의 고부가가치 물질 전환, 물질 분석, 환경공학, 빅데이터 분석 등 여러 분야의 교수님들의 강의를 통해 폭넓은 다학제 간 융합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K연어 산업 관련 내수면 자원센터 등 도내 연구기관 및 동원산업 등의 산업체에서 연구직, 생산, 가공, 유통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 인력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원대학교 수산생명학과를 통해 도내 연구소 및 산업체에 진출 가능한 전문 인재가 양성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우리 학과는 수산생명 분야의 창의형 융합 리더, 선도형 창업가 및 실무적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수산생명학과에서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 도전을 해보면 어떨까요?
미래산업, K연어, 수산생명학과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